자, 그러면 처음에 제가 극딜 쓰는 거죠?
네.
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팔, 나, 팔 이렇게 가죠. 네.
Bind. 리레는 넘어가서 쓸게요.
예. 저도 극딜 아껴놨습니다. 중극딜.
됐어요. 어우.
끝이요.
음?
팔라님, 그, 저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그, 최, 최종 데미지 이십 퍼센트 있는 게, 그 무적 받을 때만 이제 그 데미지 증가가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
아니요, 결속 있을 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결속 사십오 초거든요.
아,
한 번 걸면.
그 우측 상단에 이제 무슨 뭐 망토 펄럭이면은 그게 결속 걸린 건가요?
어, 우측 상단에 망토요?
아니면 그 캐릭터에 뭐 펄럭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그, 그거 보고 판단해야 되나? <clears throat> 최종 데미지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를 잘 확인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저, 잠깐만요. 저 일단은 극딜 할게요.
네.
어, 최종되면 그냥 제가 계속 드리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걱정을 한다기보다는 그 뭐냐, 이게 무슨 조건을 통해서 이제 결속이 되고 최종됨을 받고 안 받고 그게 좀 궁금해가지고.
어, 뭐야. 어, 저,
유니티를 이제 저한테 거시면은 이제 최종 데미지가 딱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아, 유니티 하고 제가 스킬 하나를 따, 따로 눌러야 돼요.
아,
잠깐만, 저 계속 여기 파란 방으로 끌려와가지고.
네. 이거 제가 평딜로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게 결속이 범위가 좀 넓어서 이렇게, 아, 이거 안 죽어요.
안경이요.
이거
와우.
결속 범위가 좀 넓어서 이렇게 위, 작은 맵은 그냥 전체적으로 다 걸리면, 걸리지, 걸리는, 걸린다고 보면 돼요.
아,
난,
그냥 이제 옆에만 있어도 최종 데미지 증가가 있는 거라고 보아도 될까요, 그러면?
예, 결속 걸려 있으면 계속 최종된 버프 제가 계속 넣어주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이인격의 한정에서는 이제 팔라님이 거의 저한테 있어서는 뱀의 급인 거겠네요.
그쵸?
아, 이렇게 이해했어요.
일단 요거 바로 넘어가실까요?
그럽시다. 저 다 돌았어요.
네.
무적 드렸어요. Bind.
네.
이거 끌게요.
패턴이요. 맞아야 돼요.
오.
한 번 더.
이거는 평딜로 까지겠죠?
네.
어, 뭐야.
와, 이걸 뒤로 미네.
오, 여기 다 깠어요.
잠시만요. 아! 어, 패턴이요?
오, 잠깐만. 맞아야 돼요. 오, 맞으면 안 돼요.
오씨, 나 뭐.
오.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멍 때렸어요. <laughs>
바로 넘어갈게요, 일단. 풀 다 도셨죠?
아, 그 십오 초요.
십오 초요? 좀 기다렸다가.
어. 아, 네, 지금 가시죠, 가셔도 될 듯?
근데 이거 페이지 넘어간 시간 있어서. 저희 와운 버프 삼십 초 남아있어요.
아, 오케이.
Bind. 무적 드렸어요.
네.
이거 무적 쭉 쓸게요.
끝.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막타 칠게요.
네. 어, 방어구 상자.
방어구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녹화 끊으시죠.
네. 녹, 녹화 끊을게요.